저희는 이제 민영 루이스 봉사단이고요. 민영 루이스 아파트에서 주민들이 모여서 이제 봉사단을 만들고 같이 뭔가를 좀 해봤으면 좋겠다. 봉사도 해보고 또 뭔가 새롭게 뭔가를 이렇게 계속 하고 싶은 그런 욕구 때문에 공동체 형성이 됐는데 아마 2017년도부터 저희가 모여서 활동도 하고 그럼으로써 현재까지 지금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저는 이제 마을 공동체라는 걸 사실은 모르고 있다가 그 수원시에서 하는 어떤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서 이제 마을 공동체에 대해서 좀 알게 됐고, 아, 그냥 내 혼자 편하게 지내면 되는데 사람들끼리 모이니까 한편으로는 좀 귀찮고 번거로운 게 마을 공동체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외로울 때 또 내가 뭔가를 누구하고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참 그 상대를 찾기가 힘들었는데 마을 공동체 활동을 하면서 그런 부분이 좀 어느 <laughs> 정도 해소가 된 것 같은 어떤 그런 부분으로 저한테는 이제 마을 공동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올해 활동은 처음에는 이제 뭘 할까 하다가 동네에 미술 선생님이 아이들 그냥 이렇게 약간 봉사하시는 미술 <laughs> 선생님이 있어서 그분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다가, 아, 우리 어른들도 그림을 좀 그리고 싶은데 잘 안 되잖아요. 잘 안 돼서 뭔가를 그래도 의미 있는 걸 어쨌든 꼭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렵게 주민들을 모아서 처음에 그림을 하자 그러니까 이 나이에 무슨 <laughs> 그림이야. 우리 멤버들 평균 연령이 한 50대 중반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걸 가지고 이제 도록을 만들고, 이 도록을 만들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살면서 내가 어떤 크든 작든 책자에 내 이름과 내 사진이 또 내가 만든 작품이 실린 책이 살면서 과연 한 번 정도 나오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우리 여기에 신경 좀 바짝 써가지고 이거 자식들한테 유산으로 <laughs> 남겨줍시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뭐 코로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또 참여하셨던 분들 다 열심히 참여를 하셨고, 중간중간에 이제 코로나 단계가 올라가가지고 실내에서 수업을 못해서 아예 진짜 뭐 소풍 가듯이 바깥으로 싸갖고 나와갖고 미술 도구들 뭐 이렇게 그 학습도 하고 했는데, 이제 그런 기억들과 도록들과 매칭이 되니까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이번 공모 사업은 조금 새로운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마을 공동체 활동을 하면서 사실은 이제 아파트에서 거주를 하다 보니까 위아래층에 누가 사는지 뭐 옆 라인에 누가 사는지 모르는데 이제 이 공동체 활동을 하면서 누가 사는지 <laughs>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최근에도 이제 계속 제가 주변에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 게 좋은 이웃을 얻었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이웃도 여러 성향이 <laughs> 있겠지만 그 중에서 또 유독 저랑 이렇게 코드가 맞는 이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뭐 100명을 만나면 뭐 하겠어요. 나랑 어떤 사람들이 가장 코드가 맞고 같이 갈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최근에 이제 그런 분을 좀 한 몇 분 만난 것 같아서, 이분들이랑 같이 가면 좀 공동체에서 마을에서 뭘 해도 되겠는데 라는 이제 분들이 생겨서 저한테 그런 분들의 에피소드, 그러니까 네, 이분들도 이제 저한테 하는 얘기가 누구를 만나는 게 굉장히 <laughs> 중요한 것 같아. 그전에는 자기 그냥 취미생활, 뭐 헬스나 이런 거 하면서 뭐 헬스클럽 언니들이랑 만나갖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만 끝이었는데, 이제 저랑 같이 만나게 되면서 마을 활동이라는 것도 해보고 봉사활동도 해보고, 사실 뭐 순간순간 힘이 안 들었던 <laughs> 순간이 없는 것 같은데, 뭐 공유회 할 때도 그닥 뭐 힘들다 이런 표현보다도 그냥 준비하는 과정들이 재미있었어요. 정사는 힘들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나름 모든 것을 우리 탓으로 돌리자. 우리가 평소에 <laughs> 이런 거를 다 만들어 놓고 회의록 모든 과정이 힘들지만 또 그 안에서 내가 잘못한 것도 좀 찾아내고 또 앞으로 이런 부분들 개선했으면 좋겠다, 차곡차곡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뭐 그런 과정들인 것 같아요. 네. 가급적이면 서로가 뭔가를 바라는 게 좀 없었으면 좋겠다. 같이 어울리는 거는 있대. 그러니까 바라는 순간 뭔가가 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없이 아름답게 친구처럼 <laughs> 어울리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뭐 이런 말씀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직은 핑크빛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아직 사랑하고 있구나. 뭐 이렇게 연락을 해도 좋아하지 않으면 안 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 왜 사랑의 표현을 하트 뭐 핑크색 많이 표현을 하니까 우리는 아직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직은 사랑하고 있어서 저는 이제 핑크빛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좀 스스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 스스로 어떤 이렇게 그 시나 지자체 도움을 받지 않고 우리끼리 뭔가를 좀 수익 사업도 하고 그걸로 인해서 자기 개발도 하고 그런 과정이나 단계들이 레벨업 됐으면 좋겠다. 해서 글쎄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도 사실은 고민이고 딱 이겁니다라고 이제 결정을 내린 거는 아니고, 현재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지하 2층에서 우리 그 홈팜이라고, 하우스팜, 홈팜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서 그쪽을 잘 활용해서 이분들을 다 스마트팜, 홈팜의 강사로 양성을 해가지고 뭔가를 스스로가 할 수 있는 거를 좀 해 갔으면 좋겠다. 사실 그거 작년부터 <laughs> 하고 싶었는데요. 그것 또한 또 코로나로 인해서 사실 못한 게 굉장히 아쉬웠는데, 한번 저희가 테스트로 다른 사업 하시는 분들하고 약간 이제 같이 해가지고 살짝 해봤는데 의외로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거를 가지고 뭔가가 우리 그 공동체에서 외연 확장을 좀 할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어떻게 딱 하겠다라는 건 <laughs> 아직까지 결정을 못했어요. 네.